자, 준비.
저 끝까지요?
네, 아니 여기 여기서 여기서 기다려. 자, 출발.
자, 확실하게 체중 던져놓고 다운. 자, 왼쪽에서 더 미리 들어. 스톱. 너무 가까워. 선생님이랑 너무 가까이 따라오지 말고 좀 이따 출발. 자, 출발. 자, 왼발 다운. 한 발 들기 중심. 자, 반대 체중 이동 확실히 넘기고 한 발 들기. 오케이. 자, 반대 가운데에서 체중 넘기고 한 발 들기. 그렇지. 자, 반대 기다려. Down. Up. 여기서 다운. 그렇지. 지금 조금 빨랐는데 up. 기다려요. 다운. 오케이. Up. Down. Up. Down. Up. Down. 오케이. 내려가 끝까지.